는 여러분들 준비물 먼저 보면 여기 비닐 쓰레기통, 비닐로 쓰레기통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신문지 깔고, 그 다음에 물통이 여기 있으면 드라이기는 여기, 드라이기가 여기 있으면 물통은 여기. 그래서 따로따로 분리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물통이랑 짝지는 타올이에요.
네.
근데 타올 안에 뭐 있다?
어, 네.
키친타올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우리 그 고정시킬 때 고정시키고 끝이라 했잖아요. 뭐 피스.
네.
그럼 피스가 바짝 말라야 되거든요.
네. 네.
그럼 빨리 마르려면은 물기를 확 잡아먹어야 돼요. 그 누가?
음, 네.
아,
키친타올이. 예. 그래서 흰색이 흰색이고 하기 때문에 잘 표시가 안 나요. 그래서 타올 안에 뭐 있다?
네. 키친타올.
키친타올 있다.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염모제 빨로파, 그 다음에 염색볼, 염색 브러쉬, 그 다음에 요거 나중에 넣으시면 안 된다 그랬죠?
네.
요거 고정할 때 꼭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핀셋 세 개 정도 하고 꼬리빗하고 이렇게 있고요.
네. 네.
요거는 선생님이 한번 꺼내봤는데 이게 지금 여기가 다 뚫려 있어가지고 빗질하거나 이거 말릴 때 위에서 드라이기를 위에서 쏘면서 하셔도 되는 빗이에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꼬리빗으로 말려도 되는데 요런 도구들을 쓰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되겠죠.
네.
그래서 그 뭐 쿠팡이나 뭐 다른 뭐 사이트 찾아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.
네. 네. 네.
네.
음,
뚫려 있어요. 그 다음에 샴푸, 린스, 그 다음에 장갑, 그 다음에 저는 그 화장지하고 요거 그 물티슈 같이 준비했는데, 요 물티슈는 이렇게 큰 거 필요 없고, 우리 왜 이렇게 다니면은 조금씩 조그만한 거 왜 나눠 주시잖아요.
네. 네. 휴대요.
그거, 예, 그거 하나 있으시면 되는데, 왜 따로 준비를 했냐면 라텍스 장갑에 염모제가 묻으면요
네. 네. 네.
음,
이걸로 잘 안 닦이더라고요. 마른 걸로.
네, 네.
그래서 물티슈로.
음.
그러면은 장갑에 염모제가 묻으면 여기 우리 오 센티미터 위로는 절대로 뭐 하면 안 된다 했죠?
덮어.
넘어가면 안 되네.
예. 오염되면 안 된댔잖아요.
네.
그러면은 내 이거 여기에 묻었는지도 모르고 만져버리면은 이 이제 오 센티미터 위로 오염시키기 때문에 만약에 장갑을 끼고 뭐 하시다가 좀 묻었다고 무조건 닦으셔야 됩니다.
아, 음, 네네. 네.
그 다음에 여러분들 닦으실 때 닦고 나서 요 번, 여기 번지 던져 놓으시면 안 돼요.
네.
어디요?
쓰레기.
바로 쓰레기통에
네.
쓰레기통에.
깔끔하게
에,
네.
깔끔하게 정리하면서 <laughs> 병 걸린 사람처럼 하라 그랬죠.
네.
그죠? 그래서 이렇게 요거 로고도 좀 맞추시고, 응, 이렇게 해 놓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세팅은 요렇게 하시고 시작하세요 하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라 그랬냐면, 그렇죠.
네. 장갑 끼.
장갑. 장갑을 착,
이제, 인다.
착 끼고, 그 다음에는 자, 수술 준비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 자, 얘를 꺼내가지고 무슨 색 할 거라고요? 오늘 주황색.
주황색.
그러면 두 개를 꺼내시고, 자,
네.
그래, 그래.
노랑.
노랑 얘를 짜실
알아.
네.
때 이러고 난 다음 이, 이 상태에서 하면 쭉 흐를 수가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이 뚜껑을 열 때는 요렇게,
네. 위.
응, 우루.
네.
예, 위로 해서 여러분들 보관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.
네.
예, 왜냐면 이거 우리 원래라면은 새 거에서는 여기 은박지가 있었잖아요.
네.
그걸 제거했잖아요. 그죠?
네.
그렇기 때문에 보관할 때 이렇게 이렇게 보관하시잖아요.
네.
그러면 새고 난리가 나요.
아, 네.
예, 보관할 때는 이렇게 보관하셔야 돼요.
네.
예, 오늘 다 뜯고 보관하실 때는 거꾸로. 그 다음에 풀, 이 열 때도 거꾸로 한 상태에서 자,
오케이, 오케이.
자, 요 정도.
한 번만 딱 하면 되네.
음.
아이고, 나 많이 했다, 씨. 싫어, 진짜 많이 했다.
요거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저울에다 짠다 그랬다, 그죠?
네.
여러분들 저울에 짠 거 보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수
응, 얼마?
네.
있어요.
응.
응. 어? 자, 요 정도.
네.
어.
너무 똑바로.
그래서 요거는 제자리. 그 다음에 얘를 딱 들고 위에서 뭐 하지 마시고 살짝 쿵 수줍어.
네. 네.
응. 저으세요. 자, 저을 때 여러분들 보세요. 요런 게 노란 거 있고 빨간 거 있죠.
네.
이런 게 보이면 안 돼.
네. 싹.
그래서 그렇죠. 그래서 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싹, 싹, 싹 해서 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싹, 싹, 싹 해서 저어주시고, 싹, 싹, 싹 해서 저어주시고.
그래서 안 잡히는 거야.
그러면은 아, 내가 보, 보는 거예요. 이렇게.
네.
예, 혹시나 안 섞인 데가 있는지 보고, 그 다음에 싹, 싹 닦아가지고 휴지를 한 장 탁 풀고, 예, 여기에서 길게 컬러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.
아. 네.
이렇게.
아,
아, 테스트가.
이렇게 테스트하면 오케이 하고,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, 여러분?
응.
이렇게 놓으면 내 손에도 묻어요.
저게 뭐죠? 응, 응.
어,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놔두고, 얘는
응, 저쪽으로. 네.
응, 그리고.
바로 버리셔도 괜찮아요.
음.
자, 그러면은 여기다 두시고, 자, 그 다음에는
네.
있어.
꼬리빗을 꺼내시고, 그 다음에 핀셋, 자, 꺼내 놓고요.
음.
다를 거예요. 섹션 나눈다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자, 나눠서 자, 딱 잡고, 여기를, 자, 얘를 꼬리빗을 위로 올려가지고 이 꼬리의 빗을 내가 손잡이다 생각하고 이렇게
음, 응, 아마,
음.
이렇게 잡으면 각도가 이렇게 되거든요.
그렇게 하면 아,
그래서 요렇게 잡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눌러요.
음.
예, 밑에를 누르고, 그 다음에 뜨실 때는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듯이, 포물선을
음,
아, 버무려 그랬듯이.
그리듯이. 예, 그러니까 이렇게 뜨시면 안 돼. 이렇게 뜨는 거는 위빙 뜨는 거예요.
아, 그래 뜨면 안 되는가 봐.
위아래 뜨는 거는 위빙 뜨는 거. 그래서 포물선, 포물선을 그리듯이, 포물선을 그리듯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일정하게 빛이 보이도록.
일자 뜨면 안 되는가 봐. 또 올리가. 딱, 딱, 딱 맞췄다.
음, 그 다음에
음.
딱 맞췄네. 일자 뜨.
잡아서 꽂아 넣으시고, 그 다음에 또 잡고.
음, 이것도. 좋소.